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갑목 여러분들의 이 팔월 달은 어떨까요? 을사년 갑신월입니다. 자, 을목이라는 어, 이, 여러분들을 등나 개갑하는 글자가 겁재, 얘네가 주인공인, 굳이 이야기하면 그런 이십오 년도인데요. 여러분들도 이 갑목으로 비견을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밑에는 이 신금이라는 편관이 있습니다. 역시나 편관은 어려움이고요. 겁재라는 것도 어려움입니다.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모습 속에서 이 갑목, 나와 나와 같이 가는 사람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을 세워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동료를 잘 뽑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음, 좋은 사람들을 잘 고르라는 얘기예요. 예. 보석을 잘 골라라. 자, 그리고 지지에선 사신합으로 이렇게 주고 받고 해야 된다. 그리고 누군가와는 타협을 해야 된다. 예? 사신이라는 거는 합이고 파죠. 그래서 주고 또 받고 그 다음에 또 헤어지고 깔끔하게 끝내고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같이 고민해봐야 되는 그런 달이에요. 같이 고민해보자. 머리를 맞대고. 그러고 이제 신경 쓰이는 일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아무래도 이 편관이라는 거고 지지에서 뭔가를 합을 하고 파를 하고 막 이런 거는 내가 신경을 좀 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육합이 있다라는 것은 음, 이게 뭡니까? 식신과 편관이죠. 어떤 어려움이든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것이고, 좋은 자리. 이 좋은 자리가 이제 물리적 자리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사 가거나, 음? 또 풍수지리적으로 또 좋은 위치, 이런 것도 괜찮은 거예요. 좋은 자리를 찾아가자. 어? 명당을 찾아가자. 그리고 나한테 맞는 그런 직급, 직위가 있으면 음, 마다하지 말자. 그것이 이제 투잡이든 쓰리잡이든 할 수 있다. 음, 이런 달에는 인간관계는 물론이거니와 인간관계라고 그러면 너무나도 많잖아요. 음, 나와 같이 일을 하는 사람, 아까 머리 맞대고 같이 고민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대리인, 여러분들의 고용인, 이런 사람들을 잘 봐야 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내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내 활동에 제약을 넣는 사람이 있다. 제한을 거는 사람이 있다. 단체가 있을 수도 있다. 응?
내가 또 제안서를 냈는데 잘 안 받아줄 수 있다. 까다롭게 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신합이라는 것이 그래요. 편관으로 와 있는 사신합이잖아요. 응? 잘 될 것 같았는데 될 듯 될 듯. 그리고 처음에는 일 차는 패스를 했는데 또 뭔가 하나 더 가져와라 이런 모습이죠. 음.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그 지혜가 굉장히 요구되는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주의 수라는 것이 또 인성이죠. 수가 없어도 그런 거를 잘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면 좋게 좋게 발전할 겁니다. 음. 자, 그러면 타로 카드와 같이 이렇게 하나씩 알아보죠. 갑인일주를 먼저 봅니다. 갑인, 간여지동이고요. 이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갑인이라는 글자는요, 강하죠. 인신충이 오는 때인데요. 위에 갑목하고 이렇게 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에서 충을 했을 때 얘네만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위에가 흔들리죠. 음, 자, 흔들린다. 이게 내가 을목을 좀 막으려고 누군가를 내세웠더니 얘가 내 편이 아니었더라. 그래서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게다가 인사신까지 오는 때이죠. 마음이 조급해지고, 응? 내가 만약에 이런 거예요. 내가 경찰인데, 어? 도둑을 잡아야 되는데 이 도둑이 아닌 사람을 잡는 거예요. 막 그런 느낌으로 갈 수 있는 달인 거예요. 내 편인지, 응? 아니면은 남의 편인지 알아보고, 또 내가 맞는 길로 가고 있는지, 나의 판단이 맞았는지 이거를 봐야 되는 때이다 라는 겁니다. 음. 인간관계 조심하시고, 뭐 단체 생활, 그리고 뭐 단체 취미활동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사건 사고라든지 이런 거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는 병, 역마살입니다. 역시나 인사하시는 역마살로서 여기저기 분주하게 다닐 수 있는데요. 건강 체크는 물론이거니와, 음, 사람들이 나한테 찾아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카리스마를 보여주시라는 겁니다. 자, 다음입니다. 갑오일주죠. 갑오는요, 이 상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인데요. 목화상관이고요. 다만 이것은 십이운성상 사지에 있다라고 합니다. 사, 죽을 사자죠. 뭐냐면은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생은 어린아이고 밝다, 뭐를 잘 모른다, 장단점이 있죠. 사라는 거는 늙었지만, 응?
어떤 그런 나의 어, 노련함이 있다, 이런 것입니다. 이 상관인데 노련함이 있다는 것이 이 갑오일주에게는 굉장한 장점입니다. 음, 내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어, 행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남들과는 다르다. 분명히 이게 다 지혜가 포함된 글자라는 거예요. 수가 없어도. 자, 음, 이제 이 갑신월로 왔, 이제 왔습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제안을 하고, 응? 바꿔, 뭐 이거 좀 주고받자, 이런 거죠. 거래를 하는 건데 그 중간에 누가 막 끼어 있는 거고 나한테 좀 소개도 해주고 이런 모습인 거예요. 예? 소개, 제안, 그리고 내가 배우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똑똑한 분들이잖아요. 금방 배워요, 여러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 여러분들의 카드는 갑술입니다. 음, 결과물에, 결과물이 돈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 거고 더 큰 부가가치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 자, 다음 우리 갑술일주 볼게요. 갑술. 갑술이라고 하면은 인오술의 마지막 화의 창고입니다. 그러하니 아까 갑오일주처럼 이런 지혜를 가진 분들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 술이라는 예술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고요. 이게 편재인데요. 남들과 다른 돈을 벌고 싶은 그런 가치를 올리고 싶은 분들입니다. 자, 이제 근데 음, 가을이 와서 이 금의 기운이 강해지죠. 금의 기운이 강해진다라는 거는요, 내가 무언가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내가 봐줘야 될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고요. 또 나를 자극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내가 내세울 수 있는 친구들은 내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장군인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밑에 바로 막 나를 갖다가 잘 보호해주는 어떤 그런, 응? 어, 그런 신하가 있어요. 어? 밑에. 응? 그런 사람들은 그래도 좀 자기들 마음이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이제 못 이기는 척하고 그래 네가 좀 해줘라 이렇게 해도 할 수 있는 그런 달이라는 거예요. 왜? 이 천간에 이게 비견겁재가 몰려 있잖아요. 음, 천간에 몰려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힘든 일이 있으면 도움을 청하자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청할 수도 있는 그런 때예요. 그러면 주고받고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죠? 세상에 이게 공짜도 없고, 응?
주고받고 해야지 혼자서는 절대 살 수 없는 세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카드는 망신살입니다. 망신살, 걸록, 무언가가 이제 드러나게끔 되어 있어요. 이제 승진수도 나타나고요. 내가 뭔가를 홍보하고 나섬으로써 거기에 대한 결과물을 크게 가져올 수 있는 때입니다. 자, 다음. 우리 갑신일주. 갑이라는 글자가 신금이라는 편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현침살이죠. 또 갑신월이 왔어요. 갑신월은 언제쯤, 음, 언제만에 한 번씩 오나요? 육십 개월. 그럼 오 년이죠. 오 년. 이게 오 년에 한 번씩 옵니다. 예전에 언제 왔었을까요? 경자년에 왔겠죠. 이때 코로나 때 되게 힘들었죠. 그런데 이 을, 이십오 년 을사년에 이 갑신월이라는 거는요, 정말 나를 다시금 세울 수 있는 전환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그거를 판단하고 기회가 왔을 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자극을 통해서요. 비견겁재의. 그래서 좀 마음은 조급해지는데 어, 눈치껏 행동해야 되고 뭔가 기회가 왔을 때는 빨리빨리 잡아야 되는 그런 시기이다. 여러분들의 카드는 임신입니다. 임신. 음, 전문적인 거, 여러분들이 공부한 거 이제 펼칠 수 있는 때입니다. 다시금, 다시금 할 수도 있는 때예요. 예. 여러분들의 전공을 다시금 살릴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격증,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갑자일주입니다. 갑자. 정인을 가지고 있죠. 신자진, 이제 수가 많아지는 때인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이런 때에 이 공부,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 뭔가 이때의 문서 같은 거나 서류를 잘 모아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정리정돈을 잘 하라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이제 화로 나아가는 이 을사년이잖아요. 음, 사람은 누구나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무서워하기도 하고 어떤 기대감도 있지만, 우리가 거기서 다 긍정적으로 써먹을 수는 없는데, 긍정적으로 하려면은 이제 준비를 해놔야 된다. 갑신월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안이 올 수도 있고 기회가 올 수도 있는 때이다라는 거예요. 신자진 삼합을 하게 되죠. 예. 이런 모습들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이제 큰 일을 확 벌리는 때도 된다. 여러분들 형제, 자매, 동료분들과 같이 뭔가를 진행할 수 있는 때이다. 여러분들의 카드는 장성살입니다. 제왕. 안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장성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카리스마를 가지고 내가 하는 일을 묵묵히 하고 있다면 충분히 나에게 승진이라든지 합격이라든지 이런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갑진. 자, 갑인데 진이 있어요. 이제 사로 나아가죠. 제가 어떤 영상에서 어, 정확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좀 괜찮은 잘될 영, 잘될 분들 사주 영상에서 진사를 다뤘어요. 어려움을 겪어야지만, 음, 어떤 그 분명히 이 통과해야 되는 통과 의례 이런 것들을 이 진사 그물살이라 그래요. 아직 안 겪은 분들은 힘든 거 한 번은 겪어보시면은 이제 나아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이런 큰 을사갑신이라는 이 운에 다 당당하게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음. 그리고 이때는 어쨌든 간에 인간관계, 그리고 주고받는 거. 이 사람이 지금 금으로, 어? 이 물을, 이걸 포함하고 있잖아요. 나도 물이 있어요. 예. 얘네끼리 보면 이거는 비견 겁재거든요. 겁재. 서로서로. 근데 요거를 갖다가 잘 전환해야 된다. 뒤집기를 잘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혹은, 음, 공평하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여러분들의 이제 이 팔월 달의 숙제이다. 그렇게 되면 내가 오히려 좋은 이 친구들을 어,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신 조건을 걸겠죠. 그 조건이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거냐, 아니면은 그 어떤 돈을 또 지불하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 돈을 지불하는 데 있어서 내가 감당이 가능하느냐, 아니면은 그것이 정말, 어, 정당한 대가를 내가 주는 것이냐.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고 머리 맞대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 팔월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갑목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음, 어, 요거 마지막 안 할 뻔했네. 경자입니다.
금수상관이에요. 경금이라는 거 여러분들 초복, 중복, 말복이 경금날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만큼 시원한 기운이다. 금수라는 거는요. 어떤 일을 행할 때 카리스마로 그렇게 시원하게 진행하시면은 굉장히 잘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갑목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